안녕하세요. 단타매매 미스터 홍입니다. 이월 삼일 당일 단타 검색식에 나온 주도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에는 노출하지 못하는 보조지표들이 있으며 해당 지표를 통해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중 나오는 신호와 수식, 그리고 검색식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릴게요. 오리엔트바이오 장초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준 종목이기는 한데 매수 매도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매수를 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장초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두 번 나와준 종목이고요. 장초에 나왔던 매수 신호의 경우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신호에서 매수, 매도 진행하였고요. 오 점 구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후 장마감 전에 매수 신호가 한 번 더 나오기는 했는데 차트의 흐름이 다음날 상승이 나올 것 같지 않아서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에이엘티 금일 매수 신호가 장 마감 전에 나왔는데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매수를 하지 않은 종목이에요. 솔트룩스 금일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주었고요. 일 퍼센트 수익이기 때문에 보합 마무리되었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 금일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주었고요. 사 점 팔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후 매수 신호가 한 번 더 나왔으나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어요. 공구우먼입니다. 금일 오후에 매수 신호가 나오긴 했으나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와이팜입니다. 장초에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그리고 오후에 한 번 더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주었죠. 일 퍼센트 수익으로 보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피델릭스입니다. 해당 종목 금일 매수 신호가 나오긴 했는데 제 책을 구매하신 분들은 아마 매수를 안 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차트의 흐름이었습니다. 그대로 흘러내렸죠. 한국석유입니다. 전일 매수 계속 나왔다가 금일 오전에 매도 크게 나왔죠.
네, 그러고 나서 금일은 매수 신호 없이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흥구석유입니다. 해당 종목 오후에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주었죠. 칠 점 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네, 자화전자입니다. 장초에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나왔으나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았어요. 다음 오후에 매수 신호가 나왔으나 장 마감 전까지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아서 매도 처리 진행했습니다. 일 점 삼 퍼센트 수익이네요. 아진엑스텍 금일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준 종목이고요. 수익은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해당 종목은 금일 무조건 매수해서 수익이 나오는 종목이었죠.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주었고요. 일 점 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코난테크놀로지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깔끔하게 나와주기는 했는데 일 퍼센트의 수익으로 보합 마무리된 종목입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금일 장초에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깔끔하게 두 번 나와준 종목이고요. 삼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그 다음 매수 신호가 오후에 더 나왔으나 해당은 차트가 매수할 수 있는 차트가 아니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